아, 네. 안녕하세요. 이윤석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일단은 그 이번까지 해서 총 올해 첫 해 시험부터 해서 이번에 딱 세 번째 하면서 합격을 했고요. 그 제가 이번에 점수가 팔십, 어, 너무 작나? 팔십. 요렇게 나왔는데 좀 점수가 잘 나왔거든요. 일단 제가 처음 말씀드리면은 총 세 번 시험을 쳤는데 처음에는 이제 사당학원 말고 타학원에서 정규반이라고 하죠. 그거를 듣고 저희가 이제 제가 바로 시험을 치고 그때 점수가 오십칠 점 정도 나왔어요. 처음 쳤을 때. 그리고 두 번째 칠 때 이제 제가 다른 학원도 안 다니고 뭐 사당 학원도 안 다니고 뭐 다른 데서도 수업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이제 그냥 일 회 했던 기억으로 해서 그냥 그대로 혼자 해도 점수가 또 오십칠 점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한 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 조금 뭔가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다른 학원을 가면은 좀 뭔가 그 전에 다녔던 학원이랑 좀 차이점이 있는지 저는 이게 되게 궁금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그 근무가 현장 근무를 하고 있어가지고 서울의 학원에 온 게 쉽지 않아서 제가 보니까는 모의고사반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고 좀 빠르게 퇴근하면 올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사당학원을 선택을 했고, 처음 첫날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수업을 들었을 때 제가 생각하는 거랑 비슷한데 조금 다르더라고요. 좀 다르다라는 거는 저희 아이템 작성하시는 걸 되게 강조해 주시는데 저는 그 아이템을 항상 세부 설명으로 적어 왔었거든요. 그 사실 처음에 좀 이, 제가 답안을 적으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좀 작게 제목 적고 설명을 적어야 되는데 뭔가 설명이 조금 더 앞으로 오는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그냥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자 해서 그렇게 했고, 그래서 처음엔 어색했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저희 이제 모의고사 수업 들으면은 매주 숙제 내거나 뭐 시험 치고 주시면은 이제 빨간 펜으로 막 설명을 해, 그 뭐 no, yes 이런 걸 해주시잖아요. 제 기억으로는 제 처음에 거의 다 다 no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한 두 달, 세 달 하면서 맨 마지막 갔을 때 제 개-, 이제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뿌듯했던 게 좀 yes가 많았어요. 별로 수정 거리가 별로 없었거든요. 사실 근데 그 내용의 수준은 저는 크게 다를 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여기서 받은 대로 하고 이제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작성법을 하고 좀 항상 강조하시는 숫자 아니면은 뭐 어구나 아니면은 그 뭐 알고 있으면 영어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를 좀 저는 작성을 최대한 하려고 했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좋은 점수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끝에 그 다른 분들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학원에서 이제 출제 그 뭐 좀 예, 출제가 나올 것 같다 아니면 이렇게 조금 중요하게 보세요 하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유인물이나 아니면은 따로 뭐 좀 그 유인물 같은 걸 주시는데, 제가 서브 노트는 안 만들었는데 그거만큼은 사실 유인물을 토대로 해서 제 나름의 답안지를 만들었었어요. 그래서 시험 전에 사실 제가 서브 노트도 없고 막 책을 달달 외우진 않았는데 그것만큼은 외워서 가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도 마침 운이 좋게 몇 문제가 나왔는데 그거 딱 적으면서 좀 기분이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. 아, 이거 다른 것만 잘하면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랬고 그게 많이 도움이 됐고, 저는 사실 뭐 공부 방법을 따로 만, 말씀드리기보다는 그냥 그 제가 처음에 하다가 사실 이번에 사, 세 번째 시험을 치면서 느낀 생각이 이번에 떨어져도 앞으로 한두 번 안에 무조건 붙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하다가 그냥 이제 저하고 시험 문제가, 문제가 운이 맞으면 저랑 맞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붙고 아니면 앞으로 한두 번 안에 붙는다는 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느낌이 조금 들었거든요. 저는 그때 여태까지 그걸 몰랐는데 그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그 답변 작성하는 말씀해 주시는 거나 아니면 뭔가 체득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는 좀 그림에 되게 성을, 성의를 많이 드는 편이었는데 그림을 막 예쁘게 그리고 자대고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한 편이었는데 처음에 수업 들었을 때 그림 별로 안 중요하다 이 말씀에, 예, 근데 너무 대충 그려서 이제 좀 잣 좀 대고 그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, 그러고 저는 오히려 이제 원래 표 같은 걸 안 썼는데 표를 되게 많이 작성을 했어요. 그리고 뭐 흔히 저희가 이거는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설명을 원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했었는데 뭐 이런 느낌으로 썼다면 그냥 이번 시험에는 약간 이 일, 이마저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썼어요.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나열이 하는 게 아니고 적당하게 이제 나열하는 순서가 있는 거면은 그냥 그거조차도 표로 해서 저는 좀 작성을 했었어요. 이번에는. 사실 표로 하는 게 조금 시간이 더 걸리긴 한데 그냥 뭔가 이번에는 제 느낌이 그냥 표를 많이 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, 이제 좀 정리하자면 제가 사실 삼 개월 전에 저도 이렇게 앉아 있었고 저, 저, 저 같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사실 아, 저 자리 저도 나도 그냥 내가 말하고 싶다 이런 느낌보다는 저도 그냥 빨리 합격하고 싶다 했는데 학원에서 그 좋은 분들께서 많이 도움 주시고 알려주신 대로 열심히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-, 여기 계시는 분들도 늦은 시간 고생 많으신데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